마음을 읽다, 마음을 읽는 연구, 가성치매 방치하면 진짜 치매된다. 노년기 우울증이 치매와 유사하지만 진짜 치매는 아닌 가성치매를 유발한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 가성치매라고 불리는 상태가 장기적으로 실제 치매 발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임상 현장에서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우울증과 함께 나타나는 인지기능의 저하는 우울증이 호전됨에 따라 함께 개선되므로 큰 우려가 필요 없다고 보았지만, 다른 연구자들은 이를 치매의 전조 증상으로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국내 연구진이 한국 고령화 연구 패널 데이터를 활용해 2006년부터 2018년까지 12년간 지역사회 거주 노인들을 추적 관찰하는 종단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연구 대상자 노인 4,547명은 총 4개의 군으로 구분되어 10년 동안 추적 관찰되었습니다. 정상 대조군 3,341명, 우울증상만 있는 그룹 652명, 인지기능 저하만 있는 그룹 393명, 우울증상과 인지기능 저하가 모두 있는 그룹 161명. 연구 결과는 어땠을까요? 분석 결과 우울증상만 있는 그룹은 정상 대조군과 치매 위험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울증상과 인지기능 저하가 함께 나타난 그룹은 정상 대조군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2.85배나 높았습니다. 10년 동안 치매 없이 지낸 비율을 조사한 결과 정상 대조군에서 80%, 우울증상만 있는 그룹에서 72%, 인지기능 저하만 있는 그룹에서 52%, 우울증상과 인지기능 저하가 함께 나타난 그룹에서 44%로 나타났습니다. 주목할 점은 인지기능 저하만 있는 그룹과 우울증상 및 인지기능 저하가 함께 있는 그룹 사이의 치매 발생 위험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는 우울증상과 함께 나타나는 인지기능 저하가 단독 인지기능 저하만큼 치매의 위험 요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구의 의의입니다. 이번 연구는 가성치매라고 불리며 종종 간과되던 우울증상과 인지기능 저하가 함께 나타나는 가성치매가 실제로 치매 발생의 중요한 예측인자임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 노인들에게서 나타나는 경미한 우울증상도 인지기능 저하와 함께 나타날 경우 반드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임상적 함의는 무엇일까요? 연구진은 우울증이 조기에 발견되면 개입도 빨리 시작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즉, 빠른 우울의 발견으로 치매를 조기에 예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치매는 발병하면 치료하는 것이 매우 어렵지만 우울증은 생활방식 변화, 사고 패턴 조정, 건강한 대인관계, 운동, 사회활동 등을 통해 예방 가능한 요소이기 때문에 중요한 치매 예방 방법이 됩니다. 지금까지 가성치매의 위험성에 관한 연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마음을 읽는 연구 콘텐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